안녕하세요. 저는 창훈대교회 청년사역위원회 이초원에 속해 있는 염승주 청년입니다. 먼저 필리핀 outreach를 다녀온 이후 간증의 자리에 서게 해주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저희는 7월 3일부터 9일까지 목사님을 비롯한 5명의 청년이 클락 아이따 부족이 있는 교회로 outreach를 다녀왔습니다. 양남의 선교사님과 함께하며 약 일주일 동안 보고 느꼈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함께 나누기 위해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Outreach를 준비하기 이전 저는 오랫동안 공부를 하며 제 앞으로의 일들을 위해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있었습니다. 많은 청년들 또한 저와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저는 그 시간이 너무 길어지고 때로는 계획대로 잘 풀리지 않아 많이 지쳐있는 제 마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래 친구들과 비교하며 세상이 말하는 잘 사는 기준에 맞춰 살지 못하는 나를 보면서 끊임없이 흔들려 하는 상황 가운데 이번 outreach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작년과 제 상황은 변한 것이 없지만 이번 outreach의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께 저는 물음표가 있었습니다. 주님, 왜 내가 가장 넉넉할 때 그리고 가장 원할 때가 아닌 가장 약할 때, 가장 부족할 때 이 길을 열어주시나요? 하지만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과 뜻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기로 다짐했고 그 준비 가운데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계속해서 주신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던 전능하신 하나님이 자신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통해 그 일에 함께 참여하길 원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을 서서히 바라보며 겸손히 엎드리기 시작하니 나의 마음을 조금씩 만지기 시작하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필리핀 outreach를 위해 모인 팀원 5명, 적다 할 수 있는 인원이기에 솔직히 제 마음 가운데 걱정이 조금은 있었습니다. 아이따 아이들 300명을 위해 우리가 과연 할 수 있을까? 많은 생각이 들었지만 팀원들과 준비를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는 제게 걱정보다도 기대하는 마음을 더욱 부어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 말씀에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주님의 일하심을 더욱 구할 수 있었고 오히려 주님께서 모든 것을 협력하여 그분의 뜻을 이루시기에 부족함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의 능력을 주신 그분의 뜻을 따라 복음을 전하고자 라는 마음으로 저희는 더욱 열심을 낼 수 있었습니다.
클락에 도착하여 아이따 마을에 머무는 동안은 정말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머나먼 길을 이동하면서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예수님이 나에게 찾아오셨듯이 2시간이 넘게 산과 물을 건너서 가야 하는 이곳 가운데서도 예수님은 동일하게 찾아와 주셨구나. 그 동일한 사랑과 은혜를 가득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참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아이따 마을에서 드리는 예배가 저는 더욱더 소중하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우리의 모습과 언어는 다르지만 예배하는 마음은 동일하기에 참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경험이었습니다. 물론 그곳에서 지내는 동안 더위로 지치기도 하고 어려운 상황 또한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공항을 출발하기 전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신 것과 같이 우리가 그들과 하나됨으로 그들의 삶을 공감하며 이해하는 것은 선교에서 중요한 부분이다. 이 말씀이 떠오르면서 나의 불편함을 조금씩 내려놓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분명히 덥고 어려운 환경이지만 나를 내려놓기 시작하니 그럼에도 나에게 주어진 것들에 감사가 넘쳐났고 우리의 걱정과는 달리 넉넉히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곳에 사랑을 전하겠다며 갔지만 오히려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온 것 같습니다. 선교사님께서 한국으로 돌아가면 생각 많이 날 거라는 말씀이 그때는 잘 이해할 수 없었지만 산에 내려오고 집으로 향하는 동안 그리고 지금까지도 아이따들이 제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롤단 목사님을 비롯하여 메이 선생님, 제임스 목사님, 갈렌 목사님, 오또님, 그리고 우리에게 먼저 손을 내밀며 다가와주던 수많은 아이들의 모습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산 위에서 아이따족들과 함께한 뒤에 클락 제일교회에서 이전 감사주일 예배를 듣는데 전 한참이나 눈물이 났습니다. 선교사님께서는 그 머나먼 길을 걸어가시며 32개의 교회를 세우시며 어떤 마음이셨을까? 선교사님의 10년 동안의 삶을 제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선교사님이 뒤에서 조용히 흘리시는 눈물을 통해 저에게는 도전이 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감사하게도 한국에 돌아가면 이곳을 위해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비전이 생겼고, 그리고 이제는 이전과는 다른 주님이 예비하심을 통해서 나를 인도하실 주님을 더욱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과 더욱 가까워지며 그분의 인도하심에 세밀하게 반응할 수 있는 제가 되어야겠다는 생각 또한 들었습니다. 여전히 더 깨져야 하고 더 깨달아야 하고 더 배우며 더 울어야 하고 더 기도하며 더 아파하며 더욱 주님 앞에 서야 하는 부족한 저이지만 나를 만들어 가시고 나를 만들어가고 계신 주님을 이번 outreach를 통해 더욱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나에게 가장 필요한 때에 이번 outreach의 길을 열어주셨고 작은 순종을 통해 때를 따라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Outreach 준비 이전 걱정과 근심, 두려움으로 방황하던 저를 하나님께서는 이번 시간을 통해 회복의 시간, 웃음과 기쁨이 넘치는 그리고 소망과 기대로 변화시키시는 시간이 되었다고 확신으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라기는 outreach를 통해 주신 은혜와 결단을 잊지 않고 그곳에서 받은 은혜가 삶에서까지 열매 맺을 수 있도록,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을 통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생각나실 때마다 아이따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합니다. 부족하지만 저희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며 outreach 팀을 대표하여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